먼저 전세 시세부터 보겠습니다. 30평형은 2.4억 원에서 3억 원, 34평형은 2억 7천만 원에서 3억 2천만 원, 39평형은 3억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오산세교한신더휴는 설레는 입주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입주는 3월 17일부터 5월 16일까지 지정기간입니다. 현재 입주 기간이 점점 다가오면서 매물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첫 입주 원하는 물건 있으시면 상담번호로 빠르게 연락주세요. 오산세교2 한신더휴는 총 844세대로 구성되며 세교2지구의 계획도시 인프라와 오산시의 입지적 장점을 누릴 수 있는 단지입니다. 면적은 전용 74타입 99타입 선호도 좋은 중소형 평형대로 구성되며 전 세대 안정적인 판상형 구조이며 넓은 동간거리와 아름다운 조경 특화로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커뮤니티 센터에는 피트니스, GX룸, 골프 연습장, 체육관, 탁구장, 독서실, 북클럽, 카페 등 다채롭게 배치되어 고품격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오산 IC, 서오산 IC 등 고속도로 진입이 비교적 용이하며 국도 지방도로와도 연결되어 경기도 인근 도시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또한 세교2지구에서 차버스로 10에서 20분 전후 소요되는 거리로 오산역 또는 오산대역을 이용해 서울 도심 및 인근 도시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인프라 볼게요. 주변으로 상권이 계속해서 갖춰지고 있으며 세교 1지구와 오산 시내의 생활권을 연계하여 이용 가능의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 이마트, 롯데마트, 병원, 은행 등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또한 오산천 등 주변으로 공원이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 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앞 초등학교와 고등학교가 신설 예정으로 도보 통학이 가능하며 기존 오산 시내에 자리한 학군도 근거리에 위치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